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비지엠을 바꿀게요. 오에스티를 그 모로님이라고 이제 저희 시청자분이 직접 이렇게 작곡한 곡을 이렇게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이거를 한번 비지엠으로 깔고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같이 들어보세요. 자, 사승 중입니다. 분위기 괜찮은데, 그죠? 네.
제이나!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
오, 핸드가 순서대로 나갈까? 이거는 빼자. 좋았어. 괜찮아. 핸드 괜찮아. 동전은 액전옷. 아, 이러면 좀 짜증나는데. 네, 노랫소리 조금 줄였어요. 잡아주시네? 아, 노래 좋네요. 식빵님, 외국계 은행에서 보자. 경영 지원에서 이 년 계약직 하는 게 좋을까요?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냥 하반기 공채를 달릴까요? 그 경영지원부서 계약직이면은 어, 뭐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냥 잡무거든요. 나는 일단 공채를 달려보시고 잘 안되면 그때 가서 어, 다시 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걸 잡아놓고 파피하자. 빠빠빠빠 아쉽다. 근데 괜찮았어. 어. 그래도 한 마리 잡았지. 냉돌도 괜찮았어요. 예. 냉돌 괜찮았습니다. 방금 조금 고민했어요. 그래서 노래소리 좀 더 줄일까요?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스펙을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이제 이 년 계약직은 의외로 자리가 되게 많거든요. 예. 예, 생각보다 그 자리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건 나중에라도 그 이제 현업 부서면 모르겠는데 경영지원 부서의 계약직이면은 어, 음, 현업이면 좀 얘기가 다를 수도 있는데 경영지원 부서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말 그대로 이제 잡무를 하게 되는 경우가 이제 많아서 나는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글쎄요. 음.
어, 광역이 나왔을래나? 어차피 동전은 내가 썼고, 에이치알 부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하냐면은 에이치알이 휴먼 리소스거든요. 어, 인간 자원, 네, 인사팀이에요. 예. 인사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공격력 올리는 거였으면 참 좋았는데 이게 무난하지. 지금은 두 마리 때려 박자. 그리고 내 생각에 이거 두 마리 때려 박는 거 아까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어차피 같은 오코스트야. 어, 같은 오코스트야. 보통 이직하면 연봉이 얼마나 오르나요? 뭐 어디로 이직, 어떻게 이직을 하느냐에 따라 그거는 뭐 케바케죠. 인사팀은 인사를 잘하면 들어가나요? 어우, 신선했다. 어, 그러네요. 인사 잘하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인사 잘하는 거 중요하지. 아, 이거는 한번 살짝 얼리고 다음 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게 아니면
글쎄요.
이거랑 영능 쓰는 것도 괜찮고, 내 생각엔 얼리고 다음 턴 보는 것도 괜찮고, 아, 얼리면은 이제 불기둥 같은 상대 광역을 내가 좀, 어, 조금 더 이렇게 여유있게 대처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합시다 그냥. 네. 오, 지금 손에 주문이 많으니까 차원문도 괜찮을 것 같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좀 손해보는 것 같은데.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시간이 별로 없어.
였다가 불기둥 쓸라면 쓰시던가. 식빵님 회사 막내가 몇 살인가요? 그 비정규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갓 스무 살 넘은 친구들도 있고, 정규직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여자는 이십 대 중반, 남자는 이십 대 후반에 예, 들어오시더라고요. 아재 안녕하세요. 개강 파티 갔다 왔어요. 와, 열두 시까지 개강 파티 하고 오셨으면 저분은 인싸야, 인싸. 어, 그래도 과, 과에서 그래도 찾아주는 사람이 있는 사람이네, 저 사람은. 아이, 대박이다. 씨. 아! 차원문 괜히 집었어. 차원문 괜히 집었어. 망했어.
음.
나와 함께 최후를 맞이해.
식빵아재 정말 하기 싫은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안 해도 되는 일이면 하지 마시고요. 꼭 해야 되는 일이면은 그냥 합니다. 어차피 할 거잖아. 안 해도 되는 일이면 하지 마요. 예. 어, 바꿔주시네.
고통이 나를 부른다.
어. 어, 이러면 조금 생각해볼까? 과감하게 양변 쓰는 것도 한번 생각해볼 수 있는데, 얼리고 다음 턴을 보자. 이 정도만 해놓자. 이거는 승부수예요. 아까 내가 화르륵 안 맞았잖아. 화르륵 각이 있었는데 안 맞았기 때문에 배제하고 승부수 거는 건데 나왔네. 어, 그 이후에 나왔네. 오른쪽에서 두 번째 카드. 여러분, 이렇게 승부수가 무섭습니다. 음, 오른쪽에서 두 번째 나왔어. 에라이. 설마 또 나왔을까? 잠깐만. 아, 먼저 쓰는 게 낫겠다. 설령 버프를 받는다 하더라도.
또 나, 아우. 야, 두 장 있으면 나보고 어쩌라고. <laughs> 저분이 양심이 없네. 양심을 어디다 갖다 팔아먹었어.
마침내 다시 기회가 왔다.
그냥 가감하게 쓸게요. 이교도로 드로우 많이 해야 돼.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교도로 드로우 많이 해야 내가 어, 이익 볼 수 있어. 순서 잘못했다.
네가 쓰러질 차례.
이건 나, 이걸 나중에 냈어야 되는데 순서 잘못했어, 이건 내가. 아이 참. 아니다, 이 악마야.
물러거라, 사악한 악마야.
뭐 큰 차이는 없었네. 설마 또 불기둥 있으면 내가 잠깐 욕할 뻔했는데. 예, 그래, 그래, 그래. 이 정도면 인간적이다. 자, 드로우를 보자. 염구로 잡고, 어, 잠깐만. 양변으로, 아, 이거 아르거스로 올리고, 아르거스로 얘 체력 올릴까? 일단 얘는 양변으로 잡자. 아, 예, 염구로 잡자. 염구로. 드로우는 무조건 봐야 돼 지금. 드로우만이 살 길이야. 한 장 더 볼까? 염구 아끼고 한 장 더 볼 수도 있어. 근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드로우 계속 봐야 돼. 아르거스, 아니, 이교도에 체력 하나 더 올려야 돼. 저 아르거스로. 드로우 한, 최소 한 장은 더 봐야지 내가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아, 이거 저 양변 써야죠, 저러면. 그럼 넌 양변이야. 응, 넌 양변. 잠깐만. 오, 팔, 십, 십이, 십삼. 아, 킬각 아니지? 다음 턴에 킬각이다. 앙 양변띠. 뭐 빗소리 난다고요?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왼쪽 프로그램 하스 아레나 맞습니다. 마이크 노이즈 아닌가? 비는 안 오는데. 아, 천둥 친다고요? 자, 오 승.
어, 방금은 불기둥 두 방 맞고 좀 기우나 싶었는데 상대방이 불기둥 두 방 말고는 카드가 그렇게 좋은 카드가 별로 없었어. 하수인이 에, 생각보다. 아재 오랜만에 기계를 멈춰 틀어주세요. 그럴까? 뭐 원하신다면 에, 한 번만 들읍시다. 많이 듣지 말고. 많이 들으면 중독되니까.
제이나, 그 상대는 말퓨리온.
아, 네, 지수보이님 알겠습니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아이, 저, 아유, 잠깐만, 이어폰 잭이 왜 이래? 이어폰 잭이 파업하고 있어. 아, 진짜 이어폰 잭.
방금
아씨, 이어폰 잭이 미쳤나봐. 아, 잠깐만, 이어폰 잭 진짜 미쳤나봐. 왜 이러냐? 하하, 나. 아우, 빼 그냥. 아우 씨. 다시 꽂았어. 피해! 아이, 말렸네. 애매하다. 써야겠다. 아, 씨, 애매하네.
영웅의 넋 그냥 내는 것도 아, 그게 더 나았을 것 같기도 하다. 드루이드가 나중에 큰 하수인 나왔을 때 내가 양변 없으면 되게 그런데 그냥 바꾸려니까 왠지 욱해가지고 손해보는 것 같잖아. 내야겠는데?
글쎄요.
야수 있나? 야수 있네? 의미 없다. 이 노래 들으면 왠지 마인크래프트를 해야 될 것 같죠?
노스랜드로.
아, 노스랜드.
마침내 다시 기회가 왔.
두 장은 드로우 해야 돼, 최소. 최소 두 장 드로우는 해야 돼. 이거 너무 쟀어. 아까 설인을 이걸로 잡는 것도 괜찮았는데. 음, 아니야, 아닌데. 아니야, 그랬다가 또 괜히 천벌 같은 거 맞을 수도 있었고. 오! 허, 진짜.
공장을 멈춰 세상을 멈춰 노동자의 권력을 세워라. 기계를 멈춰 공장을 멈춰 세상을 멈춰 산별의 역사를 열어라. 기계를 멈춰라 공장을 멈춰라
불기둥 뽑아. 눈보라나 불기둥 뽑으면 되잖아. 얼화가 낫겠다. 얼화로. 아, 아 이거 이상해. 그 내 그 이어폰이 접촉이 안 좋은지 자꾸 빠졌다 들어왔 빠졌다 들어왔다 빠졌다 들어왔다 그러네. 이어폰 접촉이 안 좋은 것 같아. 얼화를 쓰고
뭐죠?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할게요. 아, 나 이거 좀 약간 악수 같은데. 예. 다른 이어폰으로 해도 그러면 다른 이어폰이 없어요. 아, 이어폰 하나 사와, 사와야겠다. 다른 걸로 한번 해봐야겠다. 메인보드 접촉 불량이라고? 손대리님 어디 갔어? 손대리님. 그, 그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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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에이에스 해줘야지. 역시 이놈한테 썼어야 돼. 얼음화살을.
종자야, 내게 오라.
메인보드 접촉 불량이면 그냥 내가 혼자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지 않나? 뒷면에 꽂으면은 이게 선이 안 닿아. 나 있는 데까지. 아, 큰일 났다 저거. 아, 앞면에 꽂아서 그런 거는 메인보드가 아니라 케이스 불량이에요? 어떻게 해야 돼? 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실범은 지지 않아.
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뭐가 문제냐? 들이받을까? 영능으로 치고 잡고 잡고 잡으면 끝나잖아. 들이받아버리면 영능으로 치고 잡고 잡고 얘가 내 명치를 친다는 차이가 있는데, 어, 삼 데미지를 내가 어떻게 마무리한다.
음,
영능을 여기다가 쳐놓을 걸 그랬다. 아이, 주문 카드가 없는데 애매하네.
음. 시간이 별로 없어요.
전장으로.
애매하다잉. 초코송이님 어서와요. 야, 이거는 내가 진 것 같아. 어, 저 늪지기가 처리가 안 된다. 화염창 이미 썼죠. 화염구도 썼고. 아이구야.
대단하고.
대단하네 정말. 십사 데미지. 아까 여기에다가 화작을 써놨어야 돼. 예, 내가 실수했다. 나가자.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흠. 내가 맞을 줄 알았냐? 어. 야, 내가 그 맞을 줄 알았어. 어. 자, 오 승 일 패.